겜마 겜마공
겜마 겜마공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구독!
오늘 영상에서는 뭘 해볼 거냐면, 제 구독자 분께서 오뚜기의 지인분이 계신데 그분이 쿠폰을 나눠주셨는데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쓰다가 너무 남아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직접 메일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협찬을 해주신 윤씨 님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되게 많이 <laughs> 보내주셨어요. 지금 보면 거의 진라면 뚜껑만 거의 한 몇, 몇십 장 돼 보이는데 <laughs> 이렇게 하나하나 다 뜯으셔가지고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서 사진을 찍어주셨는데, 아우 진짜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정말 감사드리고, 백 장이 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쿠폰이 백 장이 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제 본 계정 겜마공TV 계정에는 이 쿠폰을 좀 많이 써가지고 쿠폰이 필요 없어서 제 여자친구이자 겜마공티비의 매니저이신 곰돌리얼님 계정에다가 한번 쿠폰을 입력하려고 하는데, 아이폰이셔가지고 아이폰을 이런 식으로 쿠폰 서버에서 입력을 하면 되죠. 그래서 <laughs> 메일에서도 부디 다 쓰면서 고통받으시길 <laughs> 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보상을 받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nths later. 자, <laughs> 거의 한 삼십 분 입력한 것 같은데, 와, 너무 힘듭니다. 이게 세보니까 총 한 백삼십일 장을 보내주셨는데 그 절반도 못하고 오십 장쯤 하니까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laughs> 일단 오십 장에서 한번 멈췄어요. 아, 이게 다 입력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는데, 와, 이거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 죄송하고 남은 쿠폰은 뭐 제 지인분들을 드리고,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다 받아볼게요. 빠른 수령을 눌렀는데, 오! 기간제? 오! 진라면 가방 영구. 와! 앞치마 영구. 풍선? 조각? 와, 아무튼 지금 영구를 두 개나 얻었죠? 오뚜기 카트, 아, 진라면 카트 영구는 안 나오나? 밴드랑 오라가 아직 없-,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영구는 끝인 것 같은데, 그쵸? 이 영구가 제일 먼저 뜰 텐데, <laughs> 아니, 이거 누르는 것도 한 세월에 이게 쿠폰 오십 장이어서, 예, 빠르게 광크를 해주고. <laughs> 와, 이거 조각이 진짜 많이 모이겠다. 이게 입력을 진짜 많이 해서. 근데 소름 돋는 건 아직 절반 넘게 남았다는 사실. 이거 오, 앞치마 영구 나왔죠? 이게 한 번에 쫘라라락 나오는 건 없나 봐요. 이렇게 하나씩 해야 되고, 가방도 영구를 얻어주고. 야, 이게 오뚜기 조각을 한 번에 많이 얻어가지고 바로 영구를 뽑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이거 스키드. 아, 근데 이렇게 오십 장을 써도 진라면 카트 영구가 안 나오는 거 보면 나올 확률이 진짜 없나 봐요. 근데 이거는 그냥 와, 됐다. 이벤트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고. 백육십구 장. 아, 이게 곰돌려님이 미접속한 날들이 좀 많아서 <laughs> 이 영구를 얻기까지는 살짝 시간이 모자랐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협찬을 해주신 진라면 쿠폰 오십 장을 입력을 해봤는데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이거하고 눈찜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런 재미있는 협찬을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뭐 다른 분들도 혹시 <laughs> 저한테 뭐 협찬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겜마공TV 이 비즈니스 메일로 <laughs> 협찬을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